안녕하세요. 좋은 집 소개하는 하늘하우스예요. 오늘은 재개발 호재가 있는 곳을 보여드릴게요. 부천과 서울 접근성이 좋은 경기도 시흥시 대야동에 분양 중인 복층 신축 빌라인데요. 은행 공매건이라 인근 시세 대비 분양가도 착하다고 할 수 있어요. 집 내부 구조는 아래층에 방 3개랑 메인 욕실 1개, 발코니 1개와 탁 트여 있어서 나무들이 잘 보이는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위층에는 벽 없이 큰 공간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크게 넓은 방으로 쓰실 수 있고요. 보조 욕실도 크게 마련되어 있어요. 테라스도 네모 반듯해서 테이블 놓고 바베큐 파티도 가능하고요. 애견도 뛰어놀기 좋아요. 거주 인원이 많으시거나 재택근무라든지 일하실 공간이 추가로 필요하시면 이 집이 딱 좋으실 것 같아요. 이 지역 도심 공공주택 복합지구 재개발도 진행하고 있어서 나중에 더 기대가 되는 곳이에요. 시흥대야역 걸어서 5분 걸리고요. 초등학교와 중학교, 소래산까지도 인접해요. 여기가 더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전화주세요.